모든 거의 기본이 체중 감소고 모든 일의 기본이 힘든 거죠.
아, 하지마! 안녕하세요. 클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전에 저희가 임신을 하기 전에 알맞은 체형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식이와 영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또 모셨습니다. 임신의 달인 뷔페 백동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임신하기 전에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영양제도 많이들 챙겨 드시잖아요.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체중 감소죠.
네. 제일 중요한데 제일 힘드네요.
그렇죠.
<laughs>
모든 거의 기본이 체중 감소고 모든 일의 기본이 힘든 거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전 시간에 받아 적었잖아요. 비만은 임신, 체중인가요?
임신의 적이다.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옛날에 이야기하는 게 임산부들은 신석기 식사문화.
네. 네. 신석기.
신석기 식사.
신석기.
원래대로 내가 치킨을 먹고 싶다.
원래.
지금은 뭐 여기요 배달민족 전화하면 바로 오잖아요.
네, 네, 네. <laughs> 네네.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지, 본인이 치킨 먹고 싶다 그러면 뛰어다니는 닭을 열심히 뛰어가지고 잡아서 먹어야 되는 거고, 사과를 하나 먹고 싶다.
그 응. 응. 열심히 뛰었어. 응. 잡아가서 튀겨.
산 넘고 물 건너 사과를 떼먹어야 돼.
직접 따야지. 응, 물건. 응.
그러니까 그만큼 현대 여성들이 칼로리가 높아요.
먹어야지.
예를 들어서 내가 햄버거를 하나 먹고 싶다.
네네.
그러면 1시간 걸어가서 햄버거를 먹고 1시간 걸어와야지 이게 이제 그 칼로리를 유지한다는 거예요.
응. 소비할 수 있는.
왜 자꾸 임신 전에 체중을 이야기하냐면은, 만약 임신 전에 체중이 많이 나간 상태에서 임신을 하게 되면은 임신 동안에 애도 먹고 싶다 그러고, 니만 먹냐 나도 먹고 싶다.
응. 아이를 임신하게 돼. 응, 먹고 싶지. 응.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임신 기간에 또 막 먹어도 되는 것 같아.
남편들이 꼭 밤에 들고 들어와요.
응. 아, 응.
밤에 먹는 게 혈당을 확 올립니다. 밤에 먹는 거는 절대, 저희들이 6시인데 이제 산모들은 식이요법은 이제 제가 다음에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산모들은 5끼를 먹어야 돼요.
응. 네. 음. 아.
하루에 3번 먹을 거를 5번 나눠서 아침, 점심, 저녁 꼭 챙겨 먹고, 오전 간식, 오후 간식.
응. 소분해서? 응.
산모가 기본 체중이 높게 나가면은 임신성 당뇨라든지 임신성 고혈압이 가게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결국 임신하게 되면은 혈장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신장이 부담이 돼요.
네. 아, 중요한 정보네요.
임신성 당뇨로 가게 되면, 옛날에 임신성 당뇨라는 개념이 없고 무조건 애가 크면 좋다고 느낄 때 할머니들이 4.5kg짜리 애를 딱 놓으면 집안 잔치를 하죠.
네. 응. 조금 힘들었겠는데. 아.
장군감이 나왔다. 커서 보면 나라를 지키는 장군이 아니고 마을을 지키는 동네 바보 형이 되죠.
네. 아니. 하지마!
엄마 뱃속에서 체중 조절이 안 되고 당이 높은 상태에서 분만이 되게 되면은 혈당이 갑자기 확 떨어져요.
음.
그러면 뇌 손상이 옵니다. 그러면 지능이 떨어지면서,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임신을 준비하시게 된다 그러면은 체중을 조금 줄이셔야 됩니다.
아, 중요하네. 응. 아. 체중 관리를,
몸무게를 빼세요 그러면은 식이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몸을 빼려고 그래요. 먹으면 먹더라도 유산소 운동을 하셔가지고 피하 지방량을 빼주시면 생리가 규칙적으로 돌아오고 임신하기가 쉬워집니다.
유산소.
그리고 빼준 상태에서 임신하기 시게 되면은 더 관리하기가 편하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임신 전에 몸무게를 조금 짧게 한 달 빼는 게 아니고 3개월 정도 목표를 도움이 됩니다.
좀 그러면 그러니까, 응.
몸무게 빼는 자체가 사람들한테는 스트레스고 억제니까 이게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몸무게를 빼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요즘 임신을 준비하는 분 엽산을 필수적으로 이제 먹는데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옛날에 할머니들이 며느리가 이야기를 하게 되면 호도를 많이 먹으라. 호도를 왜 많이 먹냐 물어보면 내 모양이 닮았으니까 애기 머리가 좋아진다.
네, 뭐,
근데 할머니 말씀 맞아요.
아, 그 말이 맞아요.
할머니 말씀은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호떡, 견과류, 키위 그런 게 많아요. 엽산 많이 함유된 음식을 보게 되면 시금치, 양배추, 순무 어린잎, 상추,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딸기 주스, 오렌지 주스, 그 다음에 간과 같은 내장고기.
네. 시금치, 양배추, 순무, 어린잎, 아스파라거스, 오렌지 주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옛날에 모 연예인이 곱창집에서 곱창 맛있게 먹잖아요.
연예인. 네. 아, 예, 예.
그겁니다. 고기 엽산이 많아요. 상추에다가 곱창 넣고 마늘 넣고 양념 좀 넣어주고 싸가지고 쑥 들어가면 그게 엽산입니다.
상추에 곱창 넣고, 마늘, 아니, 넣, 싸가, 쑥, 아,
엽산을 음식으로 먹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아,
제 경험상 중동에 있는 산모들이 이제 애기들 무뇌아라든지 뇌 쪽에 이상이 있는 경우가 좀 많아요.
네. 아, 아,
식생활하고도 관계가 있을 수 있는데 그냥 가족 중에 그런 기형이 있다거나 유산한 적이 있다거나 그러면은 예방적으로 꼭 엽산을 드셔야 돼요.
네. 네. 네.
문제가 없는 산모들은 400마이크로그램, 문제가 있다, 나이가 35세 이상이다, 걱정이 된다, 그런 분들은 4mg까지 드셔도 돼요.
걱정이 된다. 4mg, 4. 4mg.
나는 그럼 먹기 싫다, 억지로 먹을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거는 뭐가 첨가돼가지고 막 이거다 이거다 비싸게 나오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네.
엽산만 단순히 들어있는 것만 드셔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네. 네. 아.
엽산 복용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엽산은 그렇게 해도 되고, 임신 전후에 담배라든가 그러면 술, 커피 많이들 드시잖아요. 이런 거 TV에서도 이런 영상을 좀 찍은 적이 있는데요.
예.
태아에 어떤 영향이 끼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커피는 대부분 다 드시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흡연도 많으시고 보면은 흡연 자체는 혈관을 수축하시기 때문에 한테 별로 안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흡연도 많이 하시죠. 네.
흡연을 보통 하게 되면 저희들이 경험상 보면은 임신 초반기 때 입덧이 있을 때는 담배를 끊어요.
네.
그러다가 입덧이 풀리고 스트레스 받으면 분만하고 나서도 담배를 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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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 소변 검사하면 다 나옵니다.
아.
아기를 정말 사랑하신다 그러면 끊으시는 게 좋고요. 남편분들도 아기 생기면서 보통 끊으신 분들이 많고, 커피는 300mg 정도로 카페인이 한계선으로 두는데 보통은 아침에 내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힘들다 그러면 이제 아메리카노 한 잔 전화를 하시면 오히려 좋습니다.
또. 그렇죠. 기분 오히려 그렇죠. 내가 안 마신 거에 대해서 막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엄마 몸 컨디션이 안 좋으면 애기한테 전달돼서 애기도 컨디션이 안 좋은 거고요. 애기가 만약 컨디션이 안 좋으면 엄마한테 전달돼서 컨디션이 안 좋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태반을 통해서 애기 엄마하고 연결이 돼 있는 거거든요.
네.
이거 먹지 마라, 이거 먹어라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이 제철 과일, 제철 음식 가볍게 과하지 않게 남편분하고 같이 드시면 그게 보약입니다.
네. 가볍게. 아.